예, 굉장히 높죠. OECD에 지금 1.62배 수준이라는 거잖아요, 평균에.
예. 6배 정도. 예.
굉장히 높은 거고 제가 실제로 연말에 런던에 갔었는데 우리가 제일 살인적인 물가 하면 런던 물가라고 하잖아요.
예.
예.
런던이죠, 런던. 보통.
근데 먹으면서 이거는 한국이랑 비슷한데 이런 품목이 굉장히 많아요.
아, 먹을 만해.
예. 그러니까 그런 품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식당에서 아니면 마트에서.
식당은 일반적으로 한국보다 세긴 한데 우리가 예전 같으면 와, 여기 못 먹겠다 이건 이랬는데 한국 물가도 워낙 세지니까 이거는 뭐 이 정도면 <laughs> 비슷하거나 먹을만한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게 런던 물가가 낮아진 게 아니라 한국 물가가 체감적으로 그만큼 오른 거죠.
그렇지. 예. 그랬죠. 예.
사실.
마트는 훨씬
훨씬 예, 마트는 오히려 한국이 더 비싼 품목이 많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 그러대요.
그러니까 제일 문제가 장바구니 물가가 정말
네.
장바구니 물가.
문제예요.
맞아요.
아니 10만 원 가지고 마트 가서 장을 봐도 사실은 몇 개 사면 없어요.
예. 예.
수박이 지금 마트 가면 한 3만 원 해요.
심각합니다.
수박이 하나?
예, 예, 한 통이.
기자님 그 비싼 수박 올여름에 드셨습니까?
얼마나 큰데?
그러니까 뭐 아니요.
3만 원이면 이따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애들 줘야 되잖아요.
예.
수박 애들 줘야죠.
애가 있으니까 저희 이제 과일을 사 먹으러 가면 예, 뭐 7kg, 뭐 9kg 이렇게 수박이 있잖아요.
아, 아이 때문에. 예. 7kg, 9kg면 꽤 큰 건데.
예. 꽤 크죠.
예.
근데 5kg, 7kg 수박도 이제 거의 3만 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예전에 제가 처음 마트를 이제 결혼해서 드나들 때는 이거 10,000원 안 했던 것 같은데?
5kg, 7kg가 그래 10,000원, 10,000원이지.
예. 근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체감적으로 보면 그게 한 10년 사이니까 한 3배 이상 올랐다.
예.
농수산물은 특히 뭐 그렇게 봐도.
영등포 청라시장이나 이쪽으로 가면 약간 좀 싸더라고요.
그러니까 김완
그쪽을 이용하는 수밖에 없겠구나. 예.
기자는 아들이 둘이나 된단 말이에요.
예.
얼마나 먹성이 좋겠어요.
예.
아들들은 또 그렇게 많이 먹죠. 또.
그렇죠. 그리고 또 아들이 어쨌든 참 그 건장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어요.
예.
근데 그 지금 식비를 다 대느라고 지금.
예.
그러니까 슬픈 가장의 모습이에요.
특히 그러니까
지금 저 모습이.
예.
물가가 너무 올라서 진짜 너무 슬프네요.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왜 불행할 수밖에 없겠구나, 한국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했냐면, 그 한국은행 보고서 보니까 식품, 의류, 주거비가 OECD 평균 100으로 따졌을 때 우리가 그게 훨씬 높더라고요.
야, 딱 필요한 것만.
식품, 의류, 주거비 딱 필요한데 또
네. 네.
아이고.
제가 사회학, 미디어 사회학을 해서 그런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비교되는 거.
남들과 비교되는 거.
남들과 비교되는 거 있잖아요.
네.
특히 한국인들의 비교 심리가 많잖아요. 의류 비교되죠. 사는 곳 비교되죠. 그다음에 먹는 거 인스타그램 때문에 요거라도 이제 잘 먹어야 되죠. 사진 찍어야 되죠. 그러니까 다 비교되는 거고 자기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싼 게 대중교통비, 전기, 가스야. 이거는 비교가 안 돼. 다른 나라랑 비교해야 아, 우리가 살만하구나 이런 거고, 그거는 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이 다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리는 거는 싸고, 역사적으로 싸고, 이거 비교 당하거나 비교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비싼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불행할 수밖에
불행하다.
아.
없지. 이게 불행할 수밖에 없는 사회야.
안 그래도 그 서로 간에 비교하면서 이 사는데 좁은 <laughs> 나라에서 이렇게 밀집되게 살잖아요, 우리가.
근데 또 말씀하신 대로 SNS만 들어가면 다 좋은 거 먹고 다니고 좋은 옷 입고 예.
예. 딱 그때만 그러는 거예요.
네.
저도 올릴 때 이렇게 보면
예. 이러고 사는 것 같으니까.
그때만 좋은 거 먹을 때만 올리는 거지 평소에는 된장국에 다 그렇게 콩나물 이렇게 먹고 사는 거죠. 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TV에서 왜 집 소개해주는 예능 프로그램 있잖아요.
예. 예.
처음 그걸 보고 아, 이거를 공중파에서 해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미국도 케이블에서만 해.
네, 근데 <clears throat> 그 예능에서 요새 보면 뭐 7억짜리 전세 이런 거 찾으러 다녀요.
그거는 케이블에서만 합니다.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는 아직도 보면 아, 이거를 공중파에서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여전히 좀 듭니다.
예. 아, 그 진짜 김한 기자가 공영방송의 PD나 기자가 돼야 되겠다.
네. 아,
이게 사실은 공적인 마인드인데.
김한 기자를 공영방송으로.
예.
아, 아닙니다. 한겨레 화이팅!
예. <laughs>
저희가 옛날에 그런 것만 얘기하던 <clears throat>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김한 기자나 저나 사실 멀리 거슬러 올라가면 같은 회사 출신인데 방송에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이제 뭐 좋게 얘기하면 비판, 나쁘게 얘기하면 헐뜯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던 시절이 있어서 그 감수성이 아직 김한 기자님도 살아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좋은 일인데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오히려 이제는 요즘 세태는 또 이제 선비질한다 이런
어. 음.
그렇죠.
얘기하고 특히 그렇죠.
음. 각자 도생.
뭐 그런 얘기로 가고 특히 공영방송에 몸을 담고 있는 분들도 진지하게 듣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예.
이제는.
예.
그런 점들이 참 비애로 느껴지고 저는 그래서 사실 인생의 상당 부분을 남과의 비교를 포기했거든요.
음.
몸이든 뭐 옷이든 먹는 거는 포기를 했는데 한국 사회의 슬픈 점은 그래도 불행하다.
그렇죠.
네, 이렇게 네.
아, 있는 사람들도 불행해. 또 그들끼리 비교를 하거든.
이재용도 불행할 거예요 아마. 이재용 부회장, 이재용 회장도 네, 자꾸 뭘 하면 잡혀가야 되고 뭐 이러니까 불행할 거예요 아마.
아, 불행하겠지. 아니, 그 사람이 허하지가 않으면은 뭐 몇 번 만나지도 않은 간호사한테 오빠라고 부르라고 할 이유가 없어. 그냥 허한 거야, 심적으로. 굉장히 허한 사람이지.
이재용조차도 어떤 심적 허함을 안고 살아가야 되는 양국 사회의 어려움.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행복해지자고.
네. 아,
<laughs> 예.
<laughs> 남의 불행이 있어야 비로소 행복해지는 우리의 생각.
예. 근데 각자 도생은 좀 아니다. 각자 도생만 <clears throat> 하면 결국은 평균적인 사람들, 평균 이하의 사람들이 불행해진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김건희 씨는 이제 평균 이상인 분이기 때문에 <laughs> 이분 이야기는 명품백, 그 디올백도 이렇게 받으시고 그거 국가 기록물 어디 보관함에 넣어놨다고 하는데 이거는 김건희 여사를 청문회 증인으로 세우겠다.
네. 네.
국민의힘이 이번 주까지 상임위에 들어오지 않으면 이거는 뭐 정청래 의원이 이렇게 엄포를 하면 현실적으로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방점은 뭐 김건희 여사를 당장 청문회 증인에 세우겠다보다는 이제 들어와서 원구성을 하고 국회에 들어와라.
그냥 엄포용입니까? 예. 들어와라.
여기에 찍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 발언이 뭐 역설적인 건 이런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뭔지를 정청래 의원이 말하자면 짚은 거죠.
그러네.
국회 상임위 안 들어오고 원구성 안 하면 우리 마음대로 다 해서 청문회 열어갖고 김건희 여사 증인 채택하겠다. 이 얘기를 국민의힘이 제일 두려워할 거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결국엔 지금 국민의힘은 무엇을 위해서 국회 안 들어오고 있는 거야? 뭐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묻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서 이게 제일 아픈 얘기지 뭐 이런 이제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만약에 원내로 국민의힘이 들어오지 않아서 법사위 이미 열었잖아요. 그래서 종합청문회를 추진하겠다라고 하면 막을 방법이 없는 게 사실이에요.
없죠.
지금 거야 상황에서. 그리고 조국혁신당에서는 이번 법사위에서 뭘 주장을 했냐면은 명품백 수수 의혹과 관련돼서 뭐 대통령실이 만약에 업무 보고를 할 때 미비하거나 아니면은 핵심 관련자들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현장 방문도 추진해야 된다 이런 말까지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디올백이 대통령 기록물이다라는 주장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에 어떻게 보관돼 있는지 직접 국회의원들이 가서 확인하겠다라는 건데 그러면 그 부분이 언론에 굉장히 주목을 받을 거고 그럼 그 사진이 나오지 않습니까? 가서 뭐 해가지고 하는 사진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굉장히 문제가 주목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언제 대통령 기록물로 접수가 됐고 언제부터 보관됐는지 기록을 확인하겠다라는 이 발언까지 했습니다.
아, 이게 좀 보관이 있었구나. 그때 그 입법청문회 하면서 이게 좀 세게 될 거다. 그러면서 강제 구인까지 계속 나오지 않는다면 강제 구인까지 할 수 있다. 이게 채상병 특검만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좀 바둑으로 보면 한 수 앞을 보고 한 거네. 김건희 씨까지, 김건희 여사까지 생각을 해놓은 거네요. 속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 예.
그런 점에서 역으로 말하자면 이것도 어떻게든 방탄을 하고 어떻게든 뭐 시간을 끌고 어떻게든 침대 축구를 하고 이렇게 거의 정권 차원에서 대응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예.
그러나 어쨌든 국회 권능이라는 거는 국회 법이나 이런 데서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법이니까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정권에서 그런 법에 다 있는데 법에 다 규정돼 있는데 다 무력화시키고 다 피해간 사례가 뭐 계속 발생하지 않습니까?
예. 아, 이것도 피해갈 수 있나요? 어떻게? 만약에?
피해간다기보다도 막 뭉개겠죠. 막 뭉개고 우기고 뭐 하겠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법을 어겼으니까 고발하고 할 텐데 고소고발하고 막 이럴 텐데 고소고발하고 이러면 또 검찰, 경찰, 검찰에서 세워라 내워라 하고 뭐 이러겠죠, 이거를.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